자, 여러분, 이거 해볼게요. 짜던 거 좀 마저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<clears throat> 어디까지 만들었냐면 <clears throat> 지금 여기까지 만들었죠. 이제 테스트 하고 제가 작성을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잠깐만요. 제 에스쓰리 bucket에 잠깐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에스쓰리 bucket에 가보면 <clears throat> 여기 파일 업로드에 가봤을 때 <clears throat> 지금 다섯 개 들어있는데 제가 여기다가 딱 <clears throat> 사진을 업로드하는 순간 <clears throat> 얘를 이제 새로 고침해보면 여섯 개가 들어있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 늘었죠? <clears throat> 지금 얘가 이미지로 변환된 게 하나 들어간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근데 얘가 이제 글이 삭제될 때 이 이미지 객체도 하-, 사-, 같이 삭제되도록 좀 만들어 볼게요. <clears throat> 이 리소스가 무한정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좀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이제 <clears throat> 해보면, 자, 뭘 할 거냐? 지금 <clears throat> 여기에서 callback이 잡혀있죠? callback에서 이제 데이터를 <clears throat> 이미지가 토스트 유아이에서 <clears throat> 업로드 되는 이벤트가 동작했을 때 <clears throat> 얘를 이렇게, 음, 유알엘로 변환한 결과값을 넣는 callback을 어제 잡아줬어요. <clears throat> 얘를 이제 뭐 할 거냐면, <clears throat> 어, 잠깐만요. 얘를 이제 어떻게 하냐. <clears throat> 지금 일단 상황을 좀 한번 볼게요. <clears throat> 지금 문제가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글 작성을 하는데, 자, 보면 <clears throat> 글 작성에 여기 이제 제가 사진 두 장을 넣었다면 <clears throat> 얘네가 각각 유알엘로 변했고 얘네가 데이터베이스로 들어가진 않은 상태예요. <clears throat> 근데 문제가 지금 데이터베이스를 넣으려고 하니 지금 작성하는 글의 아이디 값을 알 수가 없어요. 왜냐면 <clears throat> 지금 이 임시 저장된 상태는 <clears throat> 어, 값을 알 수가 없죠. 아이디 값을. 두 가지 정도 방법이 있는데, <clears throat> 이 글을 컨트롤 S를 눌렀을 때 임시 저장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임시 저장을 해서 아이디 값을 강제로 주는 방법이 있겠죠? 그러니까 어 이제 <clears throat> 임시 저장을 해서 이 글을 이제 임시 저장 목록에 넣어 놓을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고, 두 번째 방법을 저는 쓰도록 할게요. 좀 간단한 방법인 <clears throat> 임시 저장을 만들려면 이제 저희가 좀 모티브로 만들고 있는 벨로그라는 걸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아, 만드는 게 아니라 이제 한번 볼게요. 이 구조를. <clears throat> 제가 여기다가 제목을 뭐 대충 입력하고, 얘가 지금은 유알엘이 write로 되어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제가 여기다 작성 테스트라고 한번 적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적게 되면 아직도 이- 이게 write인데 제가 한번 컨트롤 S 눌러볼게요. 누르면 이거 보이시나요? <clears throat> 얘가 지금 random 유유아이디로 변했죠? 그러니까 얘가 저장을 누르거나 이제 임시 저장 버튼을 누르는 순간 <clears throat> 얘가 이제 공개적인 post는 아닌데 임시 저장 post로 작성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튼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이 article이 존재하죠. 임시 저장이든 뭐든 <clears throat> 필드 값에 이제 뭐 is temp라던가 is 뭐 public 이런 값들이 있겠죠. <clears throat> 그런 게 적용된 임시적인 글 목록이 있는 거예요. 내가 지금 작성하다 만 거. <clears throat> 근데 저희의 시스템을 보시면 컨트롤 S를 눌러도 그런 게 없죠. 지금 그런 걸 만들지 않았잖아요. 일단은 이거를 임시로 해결하기 위해서 <clears throat> 어떻게 할 거냐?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얘가 있죠? 자, 제가 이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테스트 이걸 좀 비워볼게요. 다 데이터베이스를. <clears throat> 이거를 싹 좀 비워볼게요. 다시 메인으로 가서 자, 일단 이거부터 싹 삭제하겠습니다. 일단 이런 필요 없는 영구 삭제를 좀 해주고 <clears throat> 저희 데이터베이스에서 이 두 개를 싹 지워볼게요. truncate article 이 안 되는데 article 이미지도 일단 싹 지워볼게요. 이미지랑 이미지가 안 지워지는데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얘를 좀 <clears throat> 지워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워졌고 이러면 지금 이제 객체도 하나도 없고 글도 하나도 없는 상태죠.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여기다가 작성 테스트라고 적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이미지를 하나 올려볼게요. 이미지를 올리면 어떻게 돼요? 얘가 지금 여기 버킷에 들어가요. 들어갔는데 <coughs> 들어갔죠? 한 개가? 근데 얘가 이제 문제가 뭐냐? <coughs> 얘를 이제 저장하게 되면 이 객체가 찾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매핑이, 매핑이 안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이 객체를 저장을 할게요. 데이터베이스에 이 객체를 저장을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얘를 이미지 컨트롤러에 가서 얘를 이제 return하기 전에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얘를 string image 유알엘로 좀 받아볼게요. <laughs> 얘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미지 유알엘을 이 데이터베이스에 저, 저장할게요. article <clears throat> 이미지 서비스에 add article image로 뭘 넣을 거냐면 이제 이미지 유알엘이랑 <laughs> 어 잠깐만 잠깐만 <clears throat> 이거를 이미지 유알엘이랑 article이 들어가야 되죠? <clears throat> 얘가 지금 얘는 파일을 받네요. 파일을 하고 잠깐만, 얘만 저장을 하려면 일단 데이터베이스 구조를 좀 볼까요? <clears throat> article article image가 이제 article 아이디를 가지고 있어야 되죠? 그럼 이렇게 하지 말고 잠깐만 잠깐만요. 얘를 일단 그대로 두고 <clears throat> 일단 잠 이거를 <clears throat> 얘를 일단 저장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이거 저장하는 이거를 안 만들어 놨나 봐요. article controller에 만들어 놨나? article에 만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서비스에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얘가 create article에다 만들었죠? 서비스에다가 하나만 더 만들게요. <clears throat> public 뭐 string이 아니라 void로 할게요. 음, <clears throat> temp 할까요? temp <clears throat> 어, 저장 저장하다는 거 뭐지? <clears throat> save 뭐 save temp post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? post 어 article image.
<coughs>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만들게요. <clears throat> 지금 저희 에스큐엘에서 디에스씨로 이 article image column을 까보면 <clears throat> 보시면 얘가 article 아이디가 들어가야 돼요. 근데 이 article 아이디를 안 넣은 상태로 저장을 좀 해보겠습니다. 이게 무슨 소리냐면 <clears throat> 얘는 이제 <clears throat> string image 유알엘만 받도록 할게요. string image 유알엘만 받게 된다 하면 이제 <coughs> article, 잠깐만, 서비스죠? 아, 뭐야, 얘, 얘 AWS 서비스네요. 이상한 데다 만들어. 여기 말고 article image 서비스에 갑시다. article image 서비스에 <coughs> 얘를 이렇게 할게요. 아, 이미 만들어져 있네요. 이 이미지 컨트롤러에 이걸 쓰겠습니다. article image 서비스에 이제 add article image를 하고 <coughs> 유알엘을 밑에 넣어줘야죠. 얘를 string URL image 유알엘로 처리하고 return을 해주 똑같이 해줘요. image URL. 그리고 이 사이에 뭘 넣을 거냐면 <clears throat> 이미지 유알엘이랑 아직 article 어디에 넣을진 정해지지 않았죠. 그러니까 null을 그냥 넣어줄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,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얘를 삭제하고, 자, 지금 저희 상태는 이제 최초의 상태입니다. 아, 이 bucket에도 아무것도 없고 <clears throat> 데이터베이스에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. 이렇게 삭제를 해주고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있죠? 자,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상태에서 <coughs> 각각 이제 이걸 select 하게 해주면 select 하게 해주면 얘 article에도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 article image에도 아무것도 안 들어있죠? <clears throat> 자, 이 상태에서 글 작성을 다시 해볼게요. 작성 테스트라고 제목을 해보고 <clears throat> 이미지를 하나 넣어볼게요. 이미지를 넣으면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이미지 유알엘까지 저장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하고 오케이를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그럼 일단 당연히 에스쓰리 bucket에는 업로드가 되어 있는 상태고 <clears throat> 에스쓰리 bucket에 업로드한 이후에 디비를 까보면 article은 아직 안 만들어졌어요. 임시 article이죠. 물론 얘는 지금 저장이 되진 않아요. 자, 그 상태에서 디비를 보면 <clears throat> 저희가 의도된 대로 이미지 유알엘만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됐죠. article 아이디는 이제 null이에요. 왜냐?
<clears throat> 제가 일부러 이미지 컨트롤러에다가 <laughs> 이미지 하나를 받을 때 아직 그 article의 아이디, 아, article의 정보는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얘는 그냥 null 값으로 넣어준 겁니다. null 값으로 넣어줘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죠. 근데 이 구조가 좋진 않을 거예요. 좀 나중 이것도 나중에 개선해 볼게요. 일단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좀 찍어 보겠습니다.